안녕하십니까? 네, 여기 가지를 치지 않고 쭉쭉 올라간 식물들, 지금 키가 이 미터가 넘게 크게 자랐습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망초입니다. 이 망초는 꽃이 볼품 없습니다. 네, 이게 망초꽃입니다. 네, 크게 자랐지만 위쪽 순은 아직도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끊어서 나물로 이용할 수 있고요. 또 말려서 차로 마셔도 좋습니다. 맛과 향이 아주 좋습니다. 네, 개망초와 함께 귀화식물로 농사에는 방해가 되는 대표적인 잡초입니다. 그러나 의외로 맛이 좋습니다. 또 약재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망초나 개망초 맛은 비슷합니다. 그러나 망초가 더 맛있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향이 좋고 아삭한 식감에 약효까지 있습니다. 이 망초가 봄에 어릴 때는 매운맛이 있습니다. 그러나 크게 자란 것은 매운맛이 없고요. 더 맛있습니다. 네, 약재로 이용할 때는 이렇게 자란 것이 좋습니다. 꽃피기 전과 꽃필 때가 모두 채취 적기입니다. 한방에서 기주일지호라고 합니다. 쓰고 성질은 서늘하며 독성이 없습니다. 네, 망초에는 퀘르세틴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질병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합니다. 혈관에 좋아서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요. 혈압과 혈전을 낮춥니다. 또 각종 암과 당뇨병에도 효능이 있고요. 퇴행성 뇌질환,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망초는 몸속의 독을 해독하고 위장이 약한 사람에게 좋습니다. 소화불량, 설사, 장염으로 인한 복통, 과민성 대장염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소염작용으로 각종 염증에 좋습니다. 간염이나 황달, 위염, 기관지염, 중염, 구내염, 결막염 등 염증을 다스립니다. 또 거풍작용으로 중풍에도 효능이 있고요. 뼈마디의 통증, 치통 등 통증을 가라앉히며 몸속 출혈에도 지혈작용이 있습니다. 네, 약재는 위쪽에 연한 부분을 끊어 말려서 쓰고요. 하루에 말린 것을 십 내지 삼십 그램 정도씩 달여 마십니다. 오늘 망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